자, 반갑습니다. 저는 쭌보이의 누구 쭈님.
형, 나 방해할 거야.
자, 오늘 또 어떤 제품을 소개할 거냐면요, 바로 도장입니다. 자, 이 도장인데요. 이 도장을 제가, 제가 딱 한 개 시켜봤어요. 자, 여기 칼을 사용하지 말라는데 name 스티커, 켈리 name 스티커를 제가 이렇게 퍼니맨이라는 데에서 구입을 했는데 제가 여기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쁜 별 모양이 여기서 해준다고 하는데 예쁜, 그래서 저는 리필 잉크를 첨부를 하고 빨강, 그리고 자체로 빨, 어, 파랑을 어, 넣었는데, 우와! 일단 요런 식으로 요렇게 되어 있네요. 되어 있고 요렇게 되어 있어서 요거를 요렇게 해주시면 되네요. 오, 여기 도장이 딱 있고요. 그리고 여기 리필 잉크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딱 비닐봉지에 되어 있는데 이것은 굳이 뜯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별명, 오. 딱 해서 딱 봤더니 오, 현준. 현준, 어, 현준이라 돼 있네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안 빼지는데? 설마 이렇게 찍는 거 아니잖아. 이거 뚜껑 빼, 오. 오! 오, 이게 터치가 되네. 여러분들 보시죠. 보시면 엄마 도장 완전 좋아! 네, 이렇게 됐으면 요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계속 이렇게 찍는 건데, 오, 생각보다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클래스가 진짜 딱딱 되고 딱딱 돼갔는데 여기 이름 스티커도 뒤에 이렇게 붙여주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딱 해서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한 개를 찍었는데, 와, 이게 정말 좋네요. 이게 탁탁탁 눌러요. 봐봐요. 이 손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탁탁탁 눌려요. 눌려요. 지금 딱 찍으면 이게 딱 눌려요. 이게 포인트가 탁탁 되면서, 와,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뚜껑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뚜껑을 딱 이렇게 끼워가지고 보관을 딱 하는 것입니다.
오. 내 탯줄 도장 있잖아.
근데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스티커 현준 도장도 있고 있는데, 오늘은 이 퍼니맨에서 도장을 한 개 구입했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안녕!